만천입니다. 아, 이곳에, 어? 이건 뭐죠?
네, 여기는 양평곤충박물관을 방문하신 분들께 드리는 체험 활동지를 드리는 곳입니다.
예. 아, 체험활동. 예.
먼저 초등학생 이상 분들한테는 이렇게 나비 학습지를 드려요.
예. 아, 예. 다 무료입니까?
그럼요, 입장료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아, 와.
그래서 이거를 이제 직접 문제 풀고 스티커 붙이고 하는 거고, <clears throat> 그 다음 여기 이제 미취학 어린이들께는 이걸죠.
예. 음. 아.
스티커를 이제 도장을 찍고 스티커예요.
아. 음. 음.
집에 가서 스티커를 붙이면 되고, 박물관에 자꾸 붙이면 안 돼요.
아. <laughs>
<clears throat> 우리가 떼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거 배지 종인데 이것도 색칠해서 갖고 오면 여기 보시는 대로 여기 저희가 배지로 만드는 거예요.
음. 예. 아, 야, 예쁘다. 아.
그리고 뭐 따로 돈 내야 돼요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이거 다 무료로 입장료에 포함된 가격으로 드리는 겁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저도 배지 한번 한번 체험해 볼까요?
그럼 한번 체험해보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내려가요? 그럼, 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순식간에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아까 기획전시실 들어가면서 보셨죠? 여긴데 여기 보시는 대로 이 도장을 찍는 거예요.
아, 이게 스탬프군요.
여기 보시면 사슴벌레 세 종, 그리고 장수풍뎅이, 물방개가 있어요.
예. 아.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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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하나 샘플을 찍어볼까요?
예.
제가 좋아하는, 어, 아니야. 제가 좋아하는 왕사슴벌레보다 애사슴벌레.
음. 음.
이상하게 애사슴벌레가 좋아요.
음.
이렇게 놓고 한번 누르시면 짠!
어, 예쁘네요.
<clears throat> 아, 뒤집어 찍었습니다. 이런 실수를.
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어차피 뭐 끼면은 그게 그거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 제가 좋아하는 물방개.
예. 애사슴벌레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지 않나요, 지금?
애사슴벌레요?
애기가 태어났으니 당연히, 그죠?
그냥, 아, 정확하게 보셨네요.
아, 애기, 애기 축하드립니다.
역시 경험자를 볼 수가 없어요.
<laughs> 우리 학예사님이 드디어 등남하셨죠?
네.
예.
귀여워. 이름은 오십삼 일 됐어요.
아직 백 일도 안 되셨죠? 예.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우리 김단유리.
아, 예쁜 이름입니다. 예.
귀여워.
예.
밤에 잠만 좀 잘 잤으면 좋겠다. 어,
조금만 참으십시오. 그렇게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그림이 잘 나와요.
아, 아, 되게 예쁘네요. 도장도. 예. 되게 예쁘네요.
여러분 저처럼 잘 보시고 살짝만 누르셔야 돼요.
예, 예.
저희가 이거를 몇 개를 사는지 몰라요.
<laughs> 애들이, 예, 애들이 너무 용감해가지고, 아, 이렇게 하면 되고, 예,
세게 안 눌러도 잘 나오니까. <clears throat> 그렇죠. 이렇게 하고 스티커는 어디에 붙이냐면 집에 가서 붙이시는 거예요.
예.
여기 와서 자꾸 이런 데 붙이면
<laughs> 안 됩니다.
떼는데 너무 힘들어요.
예, 예,
자, 이제 스티커 찍는 걸 했으니 이제 나비 배지 만들기로 한번 가볼까요?
예. 음, 음, 음. 예. 어디죠, 그건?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동합니다. 짠! 다시 순식간에 이동했습니다.
네, 여기서 우리의
흰나비무리 한 자리 바로 밑에, 아, 이렇게 색칠할 수 있는 공간이 있군요.
배지 그림 그리는 거를 하는데, 자, 저랑 완전
예. 음.
저도 해야 됩니까?
개발머리 국장님 두 명이서 그림 솜씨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예. 예. 자, 시작하시죠?
한번 그려볼까요?
예.
제가 그림을 잘 그려요.
그래요?
웬만해선 절 이길 수가 없어요.
음. 컨닝하지 마십시오.
아, 컨닝? 그런 건 지도죠, 지도. 도와드리는 거지, 제가 보고. <clears throat> 이게 엄청 인기예요.
그렇겠네요. 애들 좋아하겠네요. 예.
엄청 좋아요. 자, 또 어떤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볼까? 시간이 없는 관계로 간단하면서 강렬하게 제가
예. 이거 시간을 정해야 될 것 같은데. 예.
길어지면 안 돼요. 이게 나만 재밌거든.
음.
시청자분은 지루해요. 직접 해야 이게 재밌지.
<laughs> 예, 맞습니다.
이 직접 와서 해보세요. 이게 되게 재밌어요.
예, 그럴 것 같은데.
이거 좀 제발 와가지고 한 장 더 주세요. 떼쓰면 안 돼요.
<laughs>
재밌다고 자꾸 하나 더 주세요 하는데, 그러면 옆에 분도 달라고 저분도 달라고 나도 달라고 난리가 나요, 난리가. 여러분, 이것도 어린이만 드리는 거예요.
어, 왜요?
왜냐면 어, 왜였지 이게? <laughs>
아유, 어차피 어른들도 입장료 내는데. 어른들 주세요.
그러게 어른 입장료가 더 비싼데.
어른들 주십시오. 앞으로는.
음, 알겠습니다. 어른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른도 옛날엔 다 어린이였거든요.
아, 이런 심오한 깊은 말. 그렇죠. 누구나 날 때부터 어른은 없어요.
그니까.
다 어린이 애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다 크는 겁니다. 여러분, 애 낳고 결혼하고 애 낳고 나면 많은 생각이 바뀌어요.
<laughs>
인생이 바뀌어요, 진짜.
자.
제가 불효자식이라 효도하는 말을 못하겠고 착하게 사셔야 돼요.
와, 예쁘다, 예쁘다. 어, 이름 쓰게 돼 있네? 이름 써야지. 여기다가 크게 써야지, 나는.
아, 이거 좀 자존심 상한데. 원래 내가 압도적으로 이뻐야 되는데 이게 시간이 없으니까.
자, 오 초, 사 초, 삼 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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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자, 끝났습니다. 짠, 붉은 연못이 나비.
졌네, 졌어.
<laughs> 자, 그러면 여기 학예사님 작품을 보겠습니다.
시간 싸움에 졌네. 아,
우와, 멋있습니다. 근데 붉은 연못이나비 아니잖아요.
상관없어요. 자기 쓰면
이거는 레인보우 모시나비네. 레인보우.
음,
자, 그럼 이걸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를 이제 갖고 올라가서 다시 만들.
예. 아, 그래요?
원래는 여기서 만들었어요.
아, 아.
여기 보시면 책상이 쇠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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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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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그러냐면 원래 여기서 직접 만들라고 했는데 이 아빠들이 힘자랑에 어찌나 세게 누르는지 기계가 박살이 나고 책상까지 박살이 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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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laughs> 아, 그래서, 그래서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가지고 책상도 새 책 철로 만든 걸로 바꾸고 기계도 그냥 다 올려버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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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면 또 올라가 볼까요?
네.
짜잔! 다시 또 올라왔습니다.
이게 되게 신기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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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보셔야 돼요. 자, 먼저 만천 사장님 거부터 종이를 넣고 코팅 종이를 넣고
예. 아, 음, 예.
하나, 둘, 짠!
어, 어, 헉! 와, 하하!
순식간에 되죠? 한 번 더 보실래요?
신난다. 신난다.
되게 빨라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이제 배치기계를 넣고 종이를 넣고 코팅 종이를 넣고
예. 레인보우 모시나비를 해보겠습니다. 예.
하나, 둘. 그러면 짠!
짠! 이것은 레인보우 모시나비.
금방 나와.
이야, 저 기념으로 주세요, 둘 다.
드릴게요.
둘 다, 둘 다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기념으로.
제가 원래는 절대 안 드리지만
<laughs> 야, 신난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오셔가지고 이런 스티커, 이런 배지 다 무료로 할 수 있으니까 많이들 오세요. 여기는 양평곤충박물관입니다. 감사합니다, 학예사님.
네, 감사합니다.